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솔순, 소나무의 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나무 순은 우리가 뭐 나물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걸 이제 효소를 담는 분들한테는 아주 중요한 효소 재료 중에 이제 하나로 사용이 되고 있죠. <clears throat> 지금 이제 5월달이 솔순을 채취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이렇게 이제 송화가루가 막 이제 날릴 때쯤 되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제 소나무 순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요. 요 소나무 순이나 잣나무 순, 뭐 공이 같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소나무와 잣나무의 차이점들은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 <clears throat> 이제 소나무는 이 잎이 2장 또는 3장입니다. 그리고 잣나무 같은 경우에는 5장입니다. 그렇게 이제 구분을 하시면 되겠어요. 소나무는 2장 또는 3장, 그리고 잣나무는 5장. 자, 그러면 지금 보이는 건 뭘까요? 이렇게 따보면 얘는 2장이죠. 소나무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보통 효소를 담그시는데 이제 설탕하고 같이 배합을 하셔서 발효를 시켜서 이제 액을 내려서 이제 물에 타 드시는 이제 그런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시고, 또 이제 술을 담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이제 술을 담을 때는 그 소나무 <clears throat> 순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스 발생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용기에 너무 많은 양을 채우지 마시고 한 70에서 80% 정도만 이렇게 채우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제 송화가루가 지금 이제 한참 많이 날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물들이 고여 있는 데나 이런 데 보시면 아주 그 가장자리가 노랗게 지금 물이 송화가루로 물이 들어 있는데, 송화가루를 보면 이제 돌아가신 할아버님 이제 그 환갑잔치 할 때가 생각이 나네요. 가을이었어요. 가을이었는데 제가 이제 초등학교 다닐 무렵에, 이제 지금은 이제 환갑잔치를 하지 않는데 그 당시만 해도 환갑잔치를 아주 크게들 하셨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할아버님께서 이제 동네 유지셨기 때문에 이제 아버님께서도 이제 정성을 좀 많이 들이셔서 온 가족이 일가 친척들이 다 모여서 음식 준비를 손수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그 중에 이제 송화 다식을 만들었던 생각이 나는데, 어머니하고 산에 가서 할머니하고 같이 가서 그 송화를 많이 땄어요. 따가지고 그걸 말려가지고 이제 채를 치고 해서 이제 그 가루만 모아가지고 거기다 이제 꿀을 배합을 한 후에 이제 송화 다식판이 있습니다. 다식판에다가 놓고 이제 그 틀에 놓고 그걸 이제 이렇게 찍어내면 송화 다식. 지금도 맛이 생각이 나는데 그때 이후로 송화 다식을 거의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걸 하는 데도 없고. 예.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각종 이제 강정 종류나 이런 매작과나 집에서 전부 그런 전통 과자들을 할아버지 그 환갑 잔치에 맞춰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아버님은 이제 산에서 뽕나무 버섯을 자루로, 쌀자루로 몇 개를 해오셨어요. 그래서 돼지를 두 마리를 잡아가지고 그 이제 불고기처럼 만들어서 그 뽕나무 버섯을 넣어서 직접 이제 이렇게 불에 구워서 이제 그 손님들을 다 치렀던, 지금 같으면 상상도 못할 그런 일이죠. 과자부터 해서 돼지도 직접 다 잡고요. 그땐 참 동네마다 돼지도 많이 잡았어요. 이제 돼지 잡을 때 이제 저희들 어린 이제 애들이 옆에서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고기도 이렇게 썰어서 구워 먹으라고 주시고, 돼지 생간도 이렇게 잘라서 이제 소금에 이렇게 찍어서 이제 주셨던 그런 기억들이 있네요. 예, 솔순을 보면서 예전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마 우리 저 구독자님들께서도 이렇게 시골에 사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거의 비슷한 그런 추억들을 다 가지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솔순은 5월달이 적기입니다. 5월이 늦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맛이 많이 진하기 때문에 뭐 너무 <clears throat> 욕심껏 많은 양을 채취하지 마시고 적당히 쓸 양들만 조금씩만 채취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시간엔 솔순, 참 효능을 참 말씀을 안 드렸네요. 뭐 자료를 찾아보면 솔순의 효능이 여러 가지가 나와요. 고혈압에도 좋고, 뭐 심장병에도 좋고, 뭐 부인병에도 좋고 많은데, 이 송엽의 그 주된 효능은 정혈작용입니다. 정혈, 피를 깨끗하게 하는 작용이에요. 그럼 이제 피가 깨끗해지면 혈압도 당연히 내려가겠죠. 혈압이 내려가고 혈관이 깨끗해지기 때문에 심장병에도 좋겠고요. 그런 원리를 생각하시면 피가 맑아지면 온 몸의 건강을 다시 회복하는 그런 효능으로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소나무 잎은 정혈작용, 피를 깨끗이 하는 작용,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효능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번 시간엔 송화가루 날리는 소나무 밭에서 솔순을 보여드렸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